수익형 투자와 차익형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오늘 오셔가지고 음, 투자 자산에 대해서 쫙 설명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들어보면 과연 내가 어떤 걸 투자해야 될지 어떤 게 적합한지를 한번 본인 스스로가 느끼고 가시면 돼요. 어떤 단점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제가 아주 객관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아, 말씀드렸죠. 수익형 투자는 투자하는 순간 수익이 돌아오는 투자, 차익형 투자는 투자하고 나서 그걸 팔았을 때 차익이 생겼을 때 이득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차익이 안 생기면 망하는 거고. 그래서 한 번 사서 한 번 하는 일회용 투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일회용 투자. 자, 자, 차익형 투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느낌은 아시죠? 딱 차익형 투자. 이게 딱 보니까 그죠? 이거 이거 같죠? 이거 같죠? 그냥 뭐 굳이 부연 설명 안 해도 그지? 그지? 넘어갑시다. 자, 수익형 투자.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수익형 자산에는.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주식. 음, 주식. 여러분, 주식도 수익형 투자 자산으로 볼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시세 상승을 목적으로 사는 거 말고 배당 목적으로 사는 경우도 가능하겠죠. 근데 대한민국은 시장이 파이가 좀 작아서 수익형 뭐 사 퍼센트 난다 하지만 일 년에 한 번 배당하고 막 이래서 약간 수익이 좀 애매하잖아요. 근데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분기 배당하거나 월 배당하는 상품도 있으니까 그런 거 투자하신다면은 그런 것도 포트폴리오로 갖고 수익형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실제 있어요. 아주 건전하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수익형 투자의 일종이다 라고 보시면 되지만 대부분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차익형 투자로 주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죠? 넘어갈게요. 자, 아파트. 아까 아파트도 있었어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들도 다 차익형 투자하시겠죠. 그리고 내가 깔고 있는 집은 자산이 아니에요. 음, 내가 깔고 있는 집을 자산이라고 생각하면 큰일 날 일이에요. 큰일 날 일이에요. 그냥 실거주를 위해서, 실거주 이 년을 채우기 위해서 앉아있는 것 뿐인 거지. 그걸 가지고 뭔가 수익이 발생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오히려 고장나면 고쳐야 되고, 음? 재산세 내야 되고 그러잖아요. 관리비 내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깔고 있는 집이 비쌀 필요는 사실 없다. 뭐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파트인데 저는 초창기에 아파트 투자를 많이 했었어요. 초창기에. 제가 처음 아파트 투자를 한 건 뭐냐면 아마 영상 보신 분 아실 거예요. 그냥 얻어 걸린 거예요. 얻어 걸린 거예요. 그냥 동네에 청약 다 한다고 그래서 청약 통장이길래 훅 넣었더니 됐어요. 그냥 돼가지고 그냥 했어요. 일억 칠천에 분양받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대출 최대로 받아서요. 칠천만 원 투자해서 월세 줬어요. 돈이 없어서 또 준 거예요. 제가 갈 수가 없어서. 좋은 아파트 가고 싶었는데 저 임대 아파트 살았는데요. 새로 아파트가 지어졌는데 그 청약이 된 거야. 가려고 했더니 한 달 이자가 육십만 원이래요.
육십만 원이면 하루에 이만 원어치 잠을 자야 되는 거예요. 무서워서 못 자겠더라고, 이만 원짜리 잠을. 당시 물가가 그랬어요. 이만 원이면 모텔에서 잘 수 있는 돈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못 자겠는 거예요. 그 당시 일억에 대한 이자가 육십만 원 정도 했으니까. 그래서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나 도저히 못 들어가겠다. 그래서 아내가 이게 뭔 소리요. 딴 집 다 이사 가는데 나 여기 뭐 놓을 건지 다 계산해 놨는데 거실에 뭐 놓고 작은 방에 뭐 놓고 애들 방 어떻게 만들 건지 다 생각해 놨는데 지금 와서 안 들어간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냐 이거야. 아내 설득하고 설득하고 설득해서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세를 줬어요. 자, 전세를 주려고 했더니요. 전 몰랐어요. 대출금이 많으면 전세 못 주는 거라면서요. 그때 스물아홉 살 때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몰랐죠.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월세밖에 안 됩니다. 어 그럼 월세로 해주세요. 그럼 월세 얼마 받나요? 그랬더니 어, 한 칠십만 원 정도 받는데요. 어 그래요? 근데 잘 알아봤더니 외국인한테, 저희 평택엔 외국인, 미군이죠, 미군. 미군한테 세 주는 게 있어서 미군한테 세 주면 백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 소파 놔주고 뭐 티비 놔주고 뭐 이런 게 놔주면 된대요. 아싸! 그래가지고 막 사다가 설치해주고 받았어요. 백삼십만 원을 받았는데 현금으로 일 년치를 한꺼번에 줘요. 당시 오만 원권이 없었어요. 현금 주면서 영어로 저한테 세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그리고 세봤어요. 신발 나가면서. 그래서 일 년치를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아! 이게, 이게 자본의 힘이구나. 그래, 지금부터 시작하자. 얻어 걸린 거예요. 그냥 얻어 걸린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서른 살짜리. 그러니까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청약 넣어갖고 서른한 살에 이게 지어졌으니까 뭐, 그러니까 얻어 걸린 게 서른한 살짜리 뭘 하겠어요. 그러다가 안 되겠다. 더 아파트를 사야겠다. 그래서 아파트를 더 사서 또 월세를 줬어요. 또 사서 또 월세를 주고. 세 개, 네 개 정도를 샀는데 저는 열심히 돈을 모아서 대출을 일으켜서 최대한 일으켜서 월세를 받고 월세를 받고 네 개까지 늙혔어요. 늙히고 나서 아내를 딱 봤더니 저를 쫙 째려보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아직 임대 아파트 살고 있는 거야. 아내가 기분 좋겠어요? 우리가 세주고 있는 네 개의 아파트는 다 새 아파트예요. 큰 평수의 아파트고 우린 이십사 평짜리 임대 아파트에 아직 눌러 앉아 있는 거예요. 팔 년째. 집사람이 저를 째려보고 있는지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겁이 나서 그 갖고 있는 집 중에 가장 적은 평수 이십팔 평짜리로 이사 가기로 약조를 해줬어요, 집사람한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사를 갔죠. 그래서 저는 아파트가 투자 자산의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맞죠? 초보들이 하기 굉장히 좋아요. 환급성도 좋고 어디 사기당하기도 어렵잖아요. 이게 얼마가 시세인지 정확히 알 수 있잖아요. 부동산 중에 아파트가 가장 인기 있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환급성. 현금화하기 가장 빠르고 개량하기 쉬운 거예요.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도 초보자니까 아파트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근데 다르게 저는 시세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지 않았고요. 왜? 우리 지역엔 시세 차익이 안 났으니까.
그냥 월세를 받는 목적으로만 투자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월세 아파트 다섯 채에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건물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건물이 보였어요. 건물이. 어디서? 교차로 신문에서. 예전에는 교차로 신문 아시죠, 여러분들? 자, 교차로 신문이 말이에요. 예전에는 취업할 때, 자동차 살 때, 뭐 집 살 때, 뭐 취, 다 필요한 거예요. 교차로 신문 없으면 대한민국이 안 돌아갈 정도였었어요, 예전에는. 그죠? 그런 시절이 있을 때 교차로 신문을 우연히 봤는데, 어, 육억 오천짜리 건물이 나왔어요. 원룸 건물인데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에 월세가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오, 대박이다. 괜찮다. 근데 이거 뻥이겠지. 실투가 이억 오천이래. 아니, 뻥이겠지. 그 당시 아파트도 일억 칠천이었는데 이억 오천 내면 이백오십만 원 받는다는 게 말이 돼? 거짓말이겠지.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맞대요. 속고만 살았네요. 오래요. 보여준다고. 그래서 갔어요. 갔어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제가 가봤습니다. 토요일 날 저녁에 그 당시에는 오일제 근무가 아니어서 열두 시까지 일하고 열심히 그 부동산으로 갔어요. 가가지고 끼 차를 대고, 그때 이제 부동산도 오전만 일하고 집에 가는 거니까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한 시 반 정도, 두 시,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밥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저를 건물 산다고 하니까. 그래서 끼 도착해가지고 부동산에 딱 들어갔더니 사장님 표정이 안 좋아요. 표정이 안 좋은 거야. 일단 사러 온 친구가 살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젊어, 너무 젊어. 일단은 젊고, 두 번째 내가 급하게 가느라 윗둘이 위에를 작업복 무슨 뭐 정밀 이런 거 써 있는 게 있잖아. 그 전형적인 요즘에 컴퍼니 룩이라고 하지만 예전엔 작업복이라고 했잖아. 그거 있잖아. 구로공단에서 많이 본 거. 그런 걸 입고 간 거야. 바꿔 입고 갔어야 되는데 제가 빨리 가느라 차 안에서 바꿔 입지를 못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젊어서 마음에 안 들었고 작업복 입고 와서 마음에 안 들었고 차 상태가 안 좋았어. 이런 애가 무슨 건물을 산다고. 내가 괜히 기다렸다 이런 표정으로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아, 사장님 그 건물, 건물이 궁금하잖아요. 사장님 그 건물 어디 있는 겁니까? 뭐 어, 진짜 얼마입니까? 연식은 어떻습니까? 자꾸 물어봤는데 돈은 있고 돈은 있고 돈은 있고 아, 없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나 돈 없는 애한테 얘기하고 싶지 않다 이런 표정으로 얘기하는 거야. 사장님 저 진짜로요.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은 좀 부족하긴 한데 제가 여기 이 동네에 아파트 한 다섯 채가 있어서요. 두 개만 처분해도 이 정도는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사장님. 걱정하지 마시고 소개해 주세요. 그럼 무슨 아파트 갖고 있는데? 퀴즈를 내더라고요.
아, 기분 나쁘잖아요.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갖고 있어요. 그랬더니 어, 그래, 이름은 잘 맞췄네. 뭐 이런 거죠. 어, 맞췄네. 그러니까 거짓말은 아닌 것 같다 하면서 보여주더라고요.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뭣도 모르고 샀는데 진짜 수익률이 높았어요. 그래서 그걸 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파트 투자부터 시작했다. 그런 거예요. 근데 어, 지금도 뭐 아파트 투자로 수익형, 수익형으로 투자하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수익형 투자로도 아파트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수익형으로 보지는 않고 차익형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네, 두 번째, 상가예요. 상가. 음, 상가 좋죠. 상가 갖고 있으면 건물주예요. 이게 건물주예요. 이게 건물주. 진짜로. 조물주의 건물주라는 그 말이, 저도 상가가 있어요. 그리고 건물에 일 층은 상가고 이 층은 주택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제가 일 층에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럼 내가 세입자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세입자 보면 나와가지고, 아, 사장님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면서 아니 뭐 좀, 뭐 좀 볼 일 있어서 왔어요. 그러면 아, 음료수 한잔 하고 가세요. 이렇게 해주는 게 건물주예요. 그죠? 건물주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이런 거예요. 이 정도는 해줘야 건물주지. 근데 그 건물에 제가 올라가잖아요. 세입자, 원룸 사는 세입자를 만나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상가는 한 칸이고 구십, 오십 개는 오피스야, 오피스. 원룸이야, 원룸. 오피스텔, 오피스텔이야. 그럼 들어가잖아? 그럼 저 만나면 어떻게 하죠? 어, 사장님 맞죠? 그럼, 아, 네, 맞습니다. 그럼 사장님 가기 전에 나 저 고쳐주고 가야 돼요. 꼭, 꼭, 꼭 오늘 고쳐주고 가야 돼? 또, 또, 복도에서 막, 어, 또 만나면, 사장님, 저번에 그 고쳐준다는 거 안 고쳐줬어요. 그때 고쳐준 거 가서 안 돼요. 막, 무서워요. 세입자 만나기가 무서워요. 그 건물주는 상가, 상가에서만 그렇게 사장님 음료수 드시고 가세요 하는 거지, 이분들은 음료수도 안 줘요. 빨리 고쳐주고 가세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상가를 갖고 계시면 건물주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런 건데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수익률이 너무 낮아요. 수익률이 너무 낮고, 어떤 단점이 가장 치명적인 거냐면 상가는 아파트하고 달라요. 그리고 이 원룸 이런 거랑 전혀 다르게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저희 동네가 고덕신도시, 저, 여기 서울에 고덕 있잖아요. 저희 동네도 고덕신도시라는 데가 또 있어요. 평택에도. 신도시가 생기면 상권이 분양을 많이 하잖아요. 분양하고 동탄 이신도시 같은 상권 분양 많이 하죠. 이제 상가 분양을 하면은 저한테 많은 업자들이 찾아와요. 팜플렛을 갖고. 그러면 대부분 이렇습니다. 한 칸에 일 층 한 칸 길게 쓸어놓고 여덟 평, 실 평수 여덟 평짜리 상가가 십억이래요. 십억. 십억인데 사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디다. 사백만 원 받고 수익률 한 사 퍼센트 정도 된대요. 근데 걔네들이 얘기하는 수익률은 실제 십몇 퍼센트인데 제가 계산해 보니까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 근데 야 이거 십억이면 십억에 사백이면 이 한 칸에 뭐가 들어올 수 있겠니? 그랬더니 편의점 조그맣게 하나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본죽 같은 거 조그맣게 하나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그 전문점은 못 들어오고요. 그냥 그 무인 그런 거 들어올 수 있대요. 배스킨라빈스는 두 칸이 필요하대요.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들어와요. 그래서 야, 본죽을 해가지고 나한테 사백만 원을 주려고 그러면 도대체 몇 그릇을 날 위해 파는 거야 이거에? 내가 보기엔 한 달치 다 팔아도 사백만 원 안 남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안 될걸 이거. 나 안 살래? 그랬더니 아우, 사장님 아니어도 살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갔어요 다들. 그리고 나서 그 부동산이 일 년 후에 저한테 개업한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상가를 본인이 들어갔대. 세입자로 들어. 왜 상가 처음에 생기면 부동산 먼저 들어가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연락이 온 거야. 어, 연락이 왔어. 어, 갔어. 어, 떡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갔어. 어, 그래, 그래. 여기 그때 나한테 브리핑한 상가가잖아. 십억짜리. 그때 맞대요. 맞대. 맞는데 근데 아, 야, 그럼 너 이거 사백만 원에 월세 주고 사는 거야? 야, 너 부동산 얼마나 번다고 사백씩 내? 그랬더니 아니에요. 그럼 얼마 내는데? 백팔십만 원 내요. 야, 너 나한테 사백만 원이라 그랬잖아. 아이, 처음이니까 그렇죠 뭐. 어, 그, 아, 처음, 그럼 나중에 좋아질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왜, 왜 다 빈 거야, 아직? 이 나머지 주인들이 다 사백만 원 아니면 세를 안 주는구나? 그랬더니 아니요. 백팔십만 원에도 안 들어와요, 지금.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현재가 그래요. 아파트는 많이 올랐어요. 아파트는 많이 올랐는데 상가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 결국은 십억에, 십억에, 십억에 분양받았단 말이야. 십억에 분양받아서 칠억을 대출해줬어. 삼억만 투자한 거지. 그런데 사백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 십억에 사백만 원. 근데 이백만 원, 백팔십만 원밖에 뭐 반으로 줄었죠. 반도 더 줄어, 반 줄었다고 칩시다. 불쌍하니까. 그러면 이 매매가는 오억 된 거예요. 오억 된 거야. 상가는 그렇게 따지는 거야. 무조건 수익률로 따지기 때문에 월세가 내려가면 십억이 아니고 오억 된 거야. 그 순간에. 내가 내려준 순간. 내가 가게세를 백팔십으로 이백으로 낮춘 그 순간에 내 매매가는 십억이 아니고 오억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 대출 칠억 받았다 그랬죠. 팔으려면 이억 줘야 돼요. 이억을 주고 팔아야 되는 판이 벌어지는 거야. 그죠? 그러면 어, 분양사무실 가서 따지겠죠. 기다리세요. 상권이 곧 살아날 겁니다. 자, 서울에 신도시 생기고 상권 아직까지 안 쓰는 데 많죠. 십 년 지났는데도. 그죠? 그런 데가 있어요. 아직도. 상가가 너무 많아요, 지금. 상가가 많은 게 문제예요. 신도시를 만들면 예전에 비해서 상권은 점점 줄어들거든요. 왜냐면 오프라인 매장들이 줄고 있잖아요. 그건 다 아시는 거잖아요. 화장품 가게 없어진 거 봐요. 화장품 가게 없어진 거 봐. 예전에는 브랜드마다 하나씩 좋은 골목에 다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올리브영 하나 딱 남았잖아. 그런 것처럼 돼버리잖아요. 근데 상권이 주는 거야. 내가 머리 깎거나 뭐 이런 거 먹는 거 아닌 이상 치킨집 전면에 없어진 거 봐요. 다 골목으로 배달만 하는데 뭐하러 전면에 간판을 달어 안에 들어가서 하지. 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상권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데 신도시를 짓는데 상권이 더 많이 젖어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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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상권이 죽어 줄어드는데 상 신도시를 만들면 상가를 더 적게 져야 되잖아. 근데 왜 더 많이 질까요? 엘에이치 기준으로 봤을 때 상가를 팔아먹는 게 이득이잖아요, 땅을. 그러니까 상가를 많이 파는 거야. 상가는 두 배, 아파트 용지보다 두 배로 더 비싸게 팔아먹으니까 그렇게 비싸게 파는 거야. 많이 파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상가 사시면 위험하다. 그죠? 그런데 어 그러면 지금 잘 되는 상가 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잘 되고 있는, 현행 잘 되고 있는 상가 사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세금을 바로 내야 돼요. 세금 신고를 바로 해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소득이 없다면 관계가 없는데 근로소득이 있다면 거기서 합산 적용되기 때문에 받아야 세금을 또 많이 낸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신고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상가는. 왜? 상가를 세입자가 들어오는 순간 그분이 사업자 등록을 내야만 장사를 할 수 있죠. 카페가 들어와도 사업자 등록을 내야 돼요. 사업자 등록을 내려면 국세청에 가야 되죠. 가면 뭐가 필요하냐면 임대차 계약서가 반드시 필요해요. 아니면 본인 건물임을 입증하는 서류가 필요하든지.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국세청에서 네가 월세 얼마 받고 있는지 안다는 얘기지. 그리고 매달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기 때문에 모를래야 모를 수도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소득은 정확히 잡히고, 여러분이 연봉으로 오천만 원 받고 있어. 상가에서 오천만 원 받으면 더해서 합이 일억이 되는 거야. 그럼 소득세가 어, 사십팔 퍼센트 구간에 들어가면 거의 정부랑 반띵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많아져도 걱정이다. 그리고 만약에 나 공무원이다. 그럼 조심하셔야 돼요. 공무원 같은 경우에 조심하셔야 될 게 연금 보시야, 연금. 공무원 왜 하는 거예요? 연금 때문에 하는 거예요. 군인, 공무원, 교사 다 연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연금을 받는 사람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퇴직금 갖고 이런 거 상가 잘못 사잖아요? 월세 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이 초과되는 순간 연금이 줄어요. 연금이 줄어요. 그러니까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아, 사셔도 되는데 연금이 감소되는 걸 감안해서 사시라는 거지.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세금에, 자, 세금에 완전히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된다. 뭐 이런 거죠. 예. 자, 그 다음 지식산업센터. 어, 요즘 뭐 유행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지식산업센터 뭐예요? 이렇게 이건 유식한 말로 지식산업센터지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아파트형 공장. 그죠? 그죠? 아파트. 우리가 주택이 너무 많아요. 빌라 연립 많이 졌어요. 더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어 그러면 그거 때려 부끼고 아파트 짓는 거잖아요. 높게 위로 짓는 공간이 없으니까. 그 공장도, 공장도 공업지역이 너무 꽉 찼어. 그러면 위로 짓는 것 수밖에 없잖아요, 방법이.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라는 게 생겼는데 요즘엔 이 지식산업센터라는 말을 사무실에다 갖다 붙이는 거죠. 사실 가보면 공장의 의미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사무실의 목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약간 좀 퇴색되기는 했어요. 근데 뭐 어쨌든 이런 게 있는데 이 논리만 기억하시면 돼요. 지식산업센터 투자하시는 거 좋은데 얘도 세금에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문제는 지식산업센터라는 기본 논리는 공업지역이 밀집돼 있거나 상업지역이 밀집돼 상업지역 오피스 같은 게 부족해서 위로 짓는 거잖아요. 근데 위로 지어지지 않아도 되는 넓은 평야 같은 데에다가 왜 지식산업센터를 짓냐는 거야. 옆에다 져도 되는 땅이 널널한데도 불구하고 지식산업센터를 위에 져놓고 분양하고 있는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 평택. 평택엔 땅이 남아 돌아요. 논바닥도 아직 많고 공장도 그렇게 밀집돼 있지도 않아. 뜨문뜨문 있어, 뜨문뜨문. 근데 거기다가 중간에다가 뚝 밀어놓고 지식산업 푹 져요. 그럼 누가 들어와요? 그냥 넓게 져도 되잖아. 그죠? 그냥 공장 져서 들어와도 되는 거를 지식산업센터 푹 진단 말이에요. 지식산업센터 서울 같은 데 지금 밀집돼 있는 데는 당연히 필요하겠지. 많이 오르기도 하고. 근데 그렇지 않은 지역에 져놓고 그거라고 하니까 그거 어, 똑같은 거구나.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야. 다 겼어요. 다 겼어. 하여튼 뭐 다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놈이 왜 좋냐면요. 대출이 팔십 퍼센트까지 돼요. 아까 상가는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되는데 이 녀석은 팔십 퍼센트, 내가 입주하면 구십 퍼센트까지 해줘요. 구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소액으로 투자하기 쉬운 거고, 지금 대출 다 안 돼서 스트레스 받으시잖아요. 주택 투자하고 아파트 대출 안 돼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아, 대출 팔십 그러니까 그냥 깜놀? 그래서 사는 거예요. 깜놀. 그리고 그 보면 수익률 너무 멋있잖아요. 멋있잖아요. 들어왔을 때 기준이지. 그죠? 그래서 좋은 지역을 투자하면 괜찮은데 싼 맛에 싼 지역 투자하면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들어보셨나요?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에는. 그죠? 생활형 숙박시설은 평창올림픽 때 시작된 제도예요. 매우 오래된 얘기예요. 평창올림픽 아시죠? 우리 다 봤잖아요. 그, 저 평창에서 했어요. 양떼 목장 있는 데서. 강릉하고, 강릉. 그러니까 눈의 스포츠는 평창에서 한 거고요. 얼음의 스포츠는 강릉에서 했어요. 그래서 두 군데서 했는데, 어, 선수촌 아파트는 강, 어, 국가에서 지으면 됩니다. 아파트를. 평창에 지어놨어요. 근데, 음, 문제는 기자라든지 가족들이 올림픽을 보기 위해서 오면 묵어야 될 숙소가 있는데 강원도 평창이나 강릉에 숙소가 없어요. 져야 돼요. 근데 도저히 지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그거 짓고 나면 그 다음에 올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건설사든 어떤 호텔들이 여기다 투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국가에서 법을 바꿨어요. 그래서 생활형 숙박시설 이런 거 만들어줘서 호텔을 져. 짓는데 한 칸씩 쪼개가지고 팔아먹어. 그러면 올림픽 끝난 다음에 이게 수요를 관광으로 돌려서 니네들이 계산해서 사신 분한테 논아주면 돼. 그러면 주인은 오백 명, 일하는 사람은 한 명 이렇게 되는 거죠. 잘 안 되겠죠. 사실상 잘 안 되겠죠. 다 망했어요. 다 망했어요. 심지어 저희 평택에도 이게 하나 있어요. 평택에도 하나 있는데 그 평택항 앞에 바라보는 거 상업지원에 이 건물 아마 평택항 한번 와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게 가장 높은 빌딩이 있어요. 그게 생활형 숙박시설 호텔이에요. 이름도 멋있어요. 라마다 호텔. 아우, 근사하죠. 근데 망했어요. 그 옆에 호텔들 비슷한 게 많거든요. 다 운영하고 있는데 걔만 망했어요. 근데 대부분 다 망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투자하시면 안 되는 건 이미 다 아실 거고요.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파트형. 아파트형. 아파트형 이게 어디 많냐면 해운대, 이 바다 보이는 해운대 쪽에 많아요. 상업시설에다가 쭉 져갖고 분양한 게 많아요. 근데 시세 차익이 좀 많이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이게, 이게 불법이냐 아니냐 갖고 얘기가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주거의 목적이 아닌데 주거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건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는 정부의 목적이 나, 저의 몫은 아니니까 어쨌든 투자하시더라도 그런 리스크는 좀 생각하고 투자하시면 돼요. 시세 차익은 많이 난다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원룸형. 저는 원룸형을 갖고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을. 그래서 원룸형, 이것도 불법이네 아니네 얘기해가지고 저는 이제 세입자들한테 전입신고를 하지 않고 숙박을 하게 하죠. 임, 원룸을 임대하는 게 아니고 숙박을 하게 해요. 그럼 숙박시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뭔 차이예요? 그게? 장기 숙박하고 그 뭐 뭔 차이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주도를 가셔서요. 집을 전세를 얻어서 사는 경우가 있으실 거고 월세를 얻어 한 달 살기, 일 년 살기를 하실 수가 있고 펜션을 일 년 살기 할 수 있겠죠. 펜션에 전입신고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해서 숙박을 하는 거다 이게. 근데 내가 아파트를 하나 전세를 얻거나 월세를 얻어서 제주도를 일 년 가서 산다. 그러면 그건 전입신고가 가능하잖아요. 전입이 되는 거잖아. 내가 이주한 거지. 일 년간. 단기든 장기든 이주한 건데 펜션에 살거나 호텔에 일 년 산다. 그러면 그거는 숙박한 거잖아. 이게 숙박시설이다 이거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사는 건 똑같은 거야. 취사도 되고 다 되는 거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 차이예요. 자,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오피스텔도 뭐 아파트형 오피스텔 있잖아요. 아파텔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요런 형태가 있고, 어, 원룸형이 있어요. 그런데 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좀 이해하기를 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음, 대부분 오피스텔을 사시면 이렇게 이거는 주거용 목적으로 아예 사는 거고, 요런 거 있잖아요. 원룸형. 오, 진짜 오피스로도 쓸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오피스도 되고 텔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되는 거잖아요. 주택도 되고 상업도 되는 거잖아. 근데 대부분 이런 거를 사시면 한 칸을 사시잖아. 그러면 대부분 상업용으로 선언할까요? 주거용으로 선언할까요?
주거용이요? 상업용으로 선호하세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그걸 사잖아요. 사고 나서, 사고 나서 잔금을, 사고 나서 잔금 칠 때 되면은 그 상담하시는 분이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들한테. 자, 잔금 칠 때가 되셨는데 이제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상업용으로 하실 건지 주거용으로 하실 건지 결정해 주세요. 그러면 아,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 그랬더니 주거용으로 하시면요, 이 주택이 됩니다. 이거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까 어, 여러분이 집을 갖고 계시다면 이 주택이 되시는 거고요. 상업용으로 선언하시면은 이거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럼 일단은 주거용으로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 들잖아요. 아, 그런데도 아, 좀 애매해. 그러면 결정적인 한타를 남겨줘요. 자, 주거용으로 하시면 이거 오억 주고 사셨잖아요. 그럼 오억을 다 내셔야 되고요. 상업용 오피스텔로 사, 선, 선택하시면요, 부가세 십 퍼센트 오천만 원을 환급해 드립니다. 다음 달에. 어떤 거 하실래요? 그러면 다 상업용 오피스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런데 전국의 오피스텔 이, 이 조그만 형태, 원룸 형태의 오피스텔을 실제 어떤 형태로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조사를 해봤더니 구십 퍼센트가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십 퍼센트만 상업용으로 쓰고 있고 대부분 주거용으로 쓰고 있는데 신고한 거 기준으로, 신고한 거 기준으로 보면 구십 퍼센트가 상업용으로 쓰고 있고요. 십 퍼센트가 주거용이라고 신고하고 있어요. 완전 거꾸로죠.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그 애매 교집합에 들어있는 사람은 약간 그 상업용이라고 해놓고 실제 주거용으로 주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어, 투자하셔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요것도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투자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기존에 그 내가 투자하고 싶은 오피스텔이 있다면 그 지역 주변의 오피스텔이 과연 어, 분양하고 나서 가격이 올랐나를 한번 보세요. 그 실거래가 조회해 보시면 아시잖아요. 그럼 그런 거 보시면은 오피스텔 가격이 안 올라요. 지방에는. 지방에는 안 올라. 그러니까 이, 일억 오천에 분양했는데 일억 오천 이상 가격이 올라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일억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가 많아요. 그러니까 방은 잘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형 투자라고 투자를 했는데 월세 받는 건 좋은데 가격이 내리면 되겠어요, 이거? 안 되잖아요. 안 돼. 올라, 올라, 올라도 시원찮을 판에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걸 주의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방의 오피스텔은 안 좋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이걸 바라봐야 되냐면 상업용, 오피스텔을 상업용으로 많이 쓰는 지역일수록 가격이 올라가요.
우리 서울 같은 데 오피스텔 보면 주거용으로 안 쓰는 오피스텔도 많이 있죠. 강남 같은 데 가면. 그런 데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오피스로 쓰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런 데는 안 오르더라고요, 희한하게. 하여튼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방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서 지방이라는 건 수원 이남을 얘기하는 거예요. 잘 안 올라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세요. 오피스텔 사시는 거 좀 조심하셔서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좀 파악하신 다음에 투자하시라 이런 얘기예요.